키 차이 보소.
키 차이 보소라고 하는데요.
라이트.
텔러가 지금 몸 사기쳐놨어요.
아니에요. 저 원래 이렇게 큽니다. 저 사이클 너 2등신이야.
사기쳤어요 지금.
난 2.5등신.
지금 키높이 깔창 지금 5cm 깔았죠? 저런 식이면 저도 할 수 있죠?
엄청 어우.
너 왜 이렇게 작냐? 허접 허접.
아, 너 그냥 살찐 거지 않습니까?
어우, 키 좀 커라.
그거는.
bulk up 좀 해라. 이쑤시개냐?
미요.
유치해.
운동을 좀 했더니 이거 키가 확확 자라 아주.
운동 좀 해라.
야, 가리잖아. 야, 뒤에 잘 옷 가리잖아.
운동 좀 해라. 뭐해?
자, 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게 바로 7등신이라는 겁니다.
오, 그냥 개판이네 그냥.
저번에 남의 양이랑 한번 했던 건데.
아,
야야야야야! 이게 진짜 너무 괴로웠던 게임이었는데 말입니다.
나 IP로 하면 되는 거야.
그렇지. 오! 그래! 맞아! 이거야! 와! 오! 신난다! 드디어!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오!
맞지?
그렇지. 그래, 이거야! 게임 이렇게 하는 거야. 어, 감격스러워.
<laughs> 와, 나 제발 제발.
아, 제발! 제발! 아! 나이스! 거기네.
여기서 남해가 했던 거 기억난다. 오덕오덕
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
오덕오덕 오덕오덕 오덕.
넌 최고야, 사이클.
좋아, 너 최고야 텔러.
오케이.
간다.
오케이.
와, 이걸 깨네?
오!
일단 남의 기록 깼어요. 와!
어이, 어이.
와! 아! 와!
와!
뭐야?
분위기가 왜 이래?
그러니까 갑자기 지옥 가는데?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. 야.
오케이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
리얼 어켄누.
우와!
오케이.
미쳤다!
와, 페널트 타임.
볼게요. 사이클 정장.
정자. 와, 자세가 왜 이래요?
오, 뭐야? 자세가 왜 그냥 앉아있는 거잖아.
누가
하여간 뇌 마구니만 착겨가지고 그냥.
히하호.
나는 왜?
오,
둘 다 이러니까 좀 이상하잖아. 리시브하는 사이클. 오! 오, 잘 통!
오, 뭐야, 하이큐야?
텔러 받아!
안 받아.
오, 버스요?
어이, 어이, 빠세요? 뭐 이거?
그냥 전능아 아니야?
저능하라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
잘 그렸다?
저능하라니.
우헛!
와, 와, 뭐야?
와, 내 텔러 코스프레 한 거야?
복장 체인지네.
감사합니다. 하지만 저는 바지를 입지 않습니다. 전 치마만 입습니다.
아, 난 사이클이다.
난 텔러다.
난 사이클이다.
아이고, 미친놈이잖아, 그거는.
난 사이클이다.
하지마!
난 사이클이야.
하지마!
하지마!
우와, 미쳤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개잘 그렸다.
너무 잘 그렸는데?
와! 등.
아, 와, 와.
우와. 와우. 얘 뭐 총알도 튕겨내겠는데? 뿅! 텔러 내 등 어때?
찢어버리기 전에 꺼져.
에이. <laughs> 렌진리 코스프레 했던 정신나간 두 조합.
오? 나는 텔러인데 얘는 왜 싸순이지?
아니 나는 왜 싸소리냐고!
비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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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버.
신이시여!
이니시요.
이겼다.
에, 벌라당.
어이!
하지 마.
이겼다.
<laughs>
아, 더러워.
일어나세요.
어떻게 보여주는데?
고양이.
일어나세요.
아, 더러워.
<laughs> 자, 명함.
뒤질래?
이렇게 놓아야지. 아, 편하다. 아, 야!
아이!
야!
아, 이거 뭐야?
감사합니다.
뭐야, 이게. 이거 뭐.
테트류시카다.
그게 진짜 잘 만들었구나.
나트류시카!
나트로시카.
나트류시카.
오.
<laughs> 나트로시카.
왜 내가 매일 작가?
나이트메어는 조그만 아기 고양이니까 아껴줘야 돼.
죽어.
아, 이거 키스선가 보다.
아니야!
우와, 뭐야?
맛있어져라.
우와.
감사합니다.
아니, 씨!
오!
우와, 개쩐다.
어머니!
감사합니다.
어머니 여기서 이러시면.
난 고양이가 아니야.
와, 대박이다.
난 고양이가 아니야!
오, 잘한다. 해줘.
아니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냥매가 많지?
텔라 더빙해줘.
내가?
응.
쩝. 너는 이런 거 먹지 마라 냥. 중독된다 냥.
와, 와, 뭐야?
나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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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이거 아니지?
아이!
이거지?
미친 건가?
우와, 뭐야?
우와.
우와!
우와.
낭구님, 저 잡아봐요.
닥쳐, 닥쳐. 예쁜 그림 망치지 마. 츄르 줄 테니까 빨리 오래.
안 들린다!
츄르 줄게 빨리 와.
그만해. 좀, 뭐야, 이게 뭐야!
우와.
더빙해줘, 텔라.
너무 부담스러워.
이게 뭐야?
너무 부담스러워요.
더빙해줘.
너무 나이트메어장.
아! 미친 걸 왜 더빙하고 있어, 미친.
크리스마스 로베. 와우.
우와!
우와.
와, 대박이다.
와, 메리 크리스마스!
너무 잘 그리잖아.
뭐야? 야!
우와,
와우.
와,
와.
왜 이렇게 잘 그렸어?
와.
왜 이렇게 잘 그려?
진짜.
와, 이거 애니메이션 언제 나와요? <laughs>
저 방영 금지야.
와, 뭐야? 와, 너무 좋아.
와.
나 완전 멋있어.
우와.
우와.
와, 아니 라노벨 표지 같아.
와, 와.
뭐 텔러의 하렘 뭐 이런 건가?
조용히 해.
텔렘.
예.
아, 로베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.
너무 좋아.
와해.
와우.
잘 그렸다.
완전 멋있어.
마술.
아우, 예. 거북이 등딱지 복근.
야, 구라치지 마.
저거는 마커로 그려 넣은 거야.
야, 구라치지 마.
땅이 해야지, 라클.
박진영이다.
감사합니다. Swing, swing, swing my baby, 빙빙빙 나와
아, 왜 당신이 그걸 또 맞춰주냐고!
징그러운 그대 향기가 내 몸에 배게.
잘 그렸다. 감사합니다.
응, 잘 그렸어.
응.
제발 저에게 양매를 주세요, 신이시야.
라메랑 백년.
고양이를 키우는 게 로망이었습니다.
야! 얘 미친놈! 야! 니가 왜 이러냐!
우와, 뭐야?
로베르. 와!
우와.
와, 미쳤어!
우와, 뭐야? 뭐야, 갑자기 눈에
반딧불이, 와, 와, 와.
뭐지? 레이저 나가나 저거?
와, 와.
로베 빔! 한 초능력까지.
니네 일렬로 서봐 다 뚫어버릴 테니까.
음악 다키마쿠라. 와,
안 보면 안 돼.
와.
와, 이거 뭐야?
와. 뭐야.
펀치 연습용 더미 아니야?
이건 어때? 안고 저거 하고 싶지?
이거 로우 킥 날리기 좋겠다. Knee kick, low kick, low kick,
근데
야, 이거를, 야, 이거 <laughs>
명치, 명치.
돌려치기.
이미 들어가 있네. 몇 대 때려가지고.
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쓱 그어서 플레이를 누르라고 나오네요. 좋았어. 가보자. 오! 와우. 그치, 이게 스릴 만점. <laughs> 너무 스릴 만점이었네. 자, 올라가시고 직선 코스. 우! 그래서 안전하게 도착. 여러분 다 타셨죠? <laughs> 여러분 다 탑승하셨죠? 어라? <laughs> 여러분! 어떡해! 전 이렇게 죽일 생각은 아니었는데. 그리고 나 이거 하는 방법 알았어, 이제. 여러분, 제가 보여드릴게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나 안다니까? 아, 이 정도면 되겠다. 자, 됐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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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죠. 자, 여러분, 출발하겠습니다. 우! 도착! 여러분, 어땠어요? <laughs> 여러분, 살려드렸잖아. 살려는 드렸잖아. <laughs> 다음에 놀이공원. 와! 여러분, 이거 타보세요. 시청자. 자, 출발! 진짜 재밌을걸요? 어? 수직 <laughs> 일정 저승행 롤러코스터. 영라디오님 곧 뵈러 갑니다. 엄마, 착하게 살 걸 그랬어요. 낙하 샤! 에? 그로부터 남의 놀이공원은 폐쇄되었다. 시청자들은 이 일을 기억할 겁니다. <laughs> 우와, 이게 뭐야? 우와, 와, 미쳤는데? 근데 장패드로도 나와도 진짜 이쁘겠다.
<gasps> 뭐야, 너무 예쁜데? 뭐야, 어머. 뭐야, 오늘 로브 칭찬대회야? 너는 방송 끝나고 남아? 아, 너 아까 개미랑 같이 남아? 알겠지? 어서와. 머리가 좀 탈모가 심한데? 괜찮나? 그래도 보내볼까? 대머리는 아니니까? 오, 정상이래. 집어야 돼? 보자. 아, 집어야 돼! 어떡해, 어떡해. 야, 이거 주워야 돼. 어떡해. 아, 주워야 되나봐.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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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뭐야?
아. 어디, 뭐, 어디, 왜, 어디? 아, 깜짝이야, 씨!